Biatch. No doubt. 당신 너무나 이쁜 당신, 항상 난 당신을 향해 행진. 언제 거꾸로 신을지 몰라 고무신. 그래도 너무 귀여운 당신, 당신의 텅 빈 머릿속에 꽉 차있는 담배 연기. 아무 데서나 담배를 피는 용기, 아무 데서나 화장을 고치는 굳은 심지. 그러면서 남의 시선, 남의 이목, 남의 크고 작은 목소리 되게 신경 쓴 당신. 좋지만 얄밉고 이쁘지만 열받게 군 당신은 세뇨리따. 남들이 다 뭐래도 나 당신만을 따라가리다. 당신은 나만의 모나리자. 곧 모든 걸 바꿔보리다. 내가 차지하리다. 혼달라고 뭐 혼나라고 혼, 힘내자고 힘, 어쩌라고 어? 나 한순간에 새됐어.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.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밤낮 장난하나? 나 한순간에 새됐어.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.
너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. 나 완전히 새됐어.
두려운 거야, 더러운 거야, 아니면 좋아서 내숭 떠는 거야, 싫어하는 거야, 뭐야? 당신 나랑 지금 장난하는 거야? 당신 갖기 싫고 남 주긴 아까운 거야. 10원짜리야. 여기선 웃어, 나에게 와선 차가워 우선. 사람 만나면 사람만 봐라 어서. 가로 세로 전후좌우 재가며 계산해가며 사람 만나면 혼난다는 걸 모른다면 당신은 바보. 무심코 뱉은 당신의 한마디 내 마음의 파도. 날 가지고 장난했다면 당신은 타도 할 거야 바로 잡아줄 거야 바로 혼내줄 거야. 진심이었다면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은 평생 나의 과거. Feel me. 뭐 달라고 뭐 혼나라고 혼, 힘내자고 힘, 어쩌라고 어? 나 한순간에 새됐어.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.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밤낮 장난하나? 나 한순간에 새됐어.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.
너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. 나 완전히 새됐어.
Check me out. Yo.
나 완전히 새됐어. 나 완전히 새됐어.
참을 만큼 참았어. 갈 때까지 갔어. 해줄 만큼 해줬어. 한도 끝도 없이 난 해줬고 정도 지나치게 당신은 날 완전히 뭉개버렸어.